효대학원 대학교와 사단법인 대한불교 SNS 전법단과 협약 체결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협약식에 앞서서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성산 효대학원 대학교의 설대신 최성규 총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김시우 교학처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성인숙 효학 한국어학과 학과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박복선 평생교육원장을 소개해드립니다. 곽종영 효문화과장을 소개해드립니다. 김만기 효가족상담학과 교수님, 윤종진 사무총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김남건입니다. 다음엔 그 SNS 전법단 엄재삼 이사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범 큰스님, 김춘수 자문위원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예비역 소장입니다. <laughs> 부사단장을 했었어요.
그럼 꼼짝 못하네. 그 양반들 변화는 다
송종 포교사
의장님. 예, 예.
엄영흠 전법단장입니다. 뭐 여기 최고 활약을 많이 하신 분이니까. 이석규 법사님,
저기 뒤에 있습니다.
예, 또 김도현 이사님, 김석균 자문위원님 오셨어요? 아직 오셨어요?
아직 지금 저기 오고 있습니다.
여인걸 보다님,
네, 여기.
국용호, 아, 아니 죄송합니다.
아, 네, 제일 뒤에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기자협회 사무총장입니다.
사무총장. 제일 뒤에 내렸습니다.
예.
<laughs> 원래
아, 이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어, 성산대학교 대원 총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서울에 있는 학교도 아니고 인천에 있는 학교, 이렇게 또 종합대학도 아니고 학부가 없는 대학원 대학교까지 와주신 거에 대해서 환영하드리고 어, 감사를 저는 효운동을 하면서 저는 효는 삼통이다. 모든 종교가 통한다. 그다음에 효는 통시다. 세대를 통한다. 그다음에 효는 통념이다. 이데올로기를 뛰어넘어서 통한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뭐 지금은 교회 원로가 됐지만 목사로서 이제 효운동을 횟수로는 뭐 이십사 년 짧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사실 또 뭐 저는 천주교나 불교나 기독교나 다 뛰어넘어서 효운동을 하다 보니까 다 같이 만나는데, 또 이제 불교로 오셨으니까 그 위에 분들은 몰라도 제가 이제 송월주 스님하고 예, 법장 스님하고 그 위에 분들은 좀 저도 좀 알고 좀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성경관하고도 그렇고 효하니까 다 통하더라고요. 제가 엔씨씨 회장도 하고 한기총 회장도 했는데 그 효운동 한다고 하니까 뭐 다들 환영하고 나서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실 또 이렇게 엄재삼 이사장님과 함께 우리 성산효대학원 대학교하고 사단법인하고 대한불교 SNS 전법단하고 협약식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효운동을 처음 하면서 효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랬어요. 그다음에 효를 하면 모두가 산다 그랬고요. 효를 하면 모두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종교는 달라도 국민운동, 시민운동은 같이 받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삼일운동이 종교를 초월해서 기독교, 불교, 천도교 다 해서 나라를 살리기 위한 삼일운동을 했던 것이 종교인들이 제일 크게 했던 일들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어디 가서든지 삼일운동 정신으로 우리는 종교인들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힘을 합쳐서 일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인데, 그 중에 이제 우리는 효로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 지금 경제다, 뭐 과학이다, 취업이다 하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사람의 됨됨, 인성에 대한 얘기를 너무 안 해서 아픈데, 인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과 협약식을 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것이 하나의 협약식으로만이 아니라 효를 살리는, 저는 효가 중국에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사실 우리가 아는 이 효는 중국에 없어요. 한국의 효가 진짜 효고, 그래서 효가 이제 아까 이제 군중의 효였다면 이제는 서민의 효, 대중의 효, 평등의 효로 가게 된다고 보는데, 이 일이 어떤 종교보다도 불교하고 기독교가 이것이 더 잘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감사드리고 기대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대한불교 SNS 전법단 이사장이신 어, 이사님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는 인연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인연으로 정말 저는 이제 기도를 하면서 사실은 성모 마리아와 우리 그 준제관음과의 동일성을 저는 발견하게 됐습니다. 삼매에 빠지면서 그런 그 체험을 하다 하면서부터 기독교에 대한 편견이나 사실은 제가 이제 그 불교에 빠지기 전만 해도 그렇게 기독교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그런 체험도 통했고 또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여기 계시는 우리 개인적으로 김남곤 사장님께서는 정말 은인이십니다. 제가 칠십오 사단 군법사 군법회를 칠 년간 하시면서 기독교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큰 불사 다 해주셨고 또 경민대학교에 그 가셔가지고 동대, 동대라든가 우리 대한민국 불교의 대단한 교수님들 다 뒤로 하시고 저를 불러서 이 강의를 하게 하셨고 또 이번에도 제가 사실은 그 어떤 그런 이런 계기가 사실은 다른 것보다도 일맥상통한 게 효입니다. 효. 제가 좀 이 역으로 됐지만 불교는 효의 종교입니다. 지장경을 바탕으로 했고 부모원정경이 있고 이 불교를 사실 기독교에서 발전하고 이런 부분들은 저는 어쩌면은 불보살님의 가피고 또 우리 훌륭하신 총장님이나 우리 저 사단장님 때문에 이런 자리가 있게 됐고 또 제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불교의 재가 지도자들이 사실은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이번에 어제 정갑윤 국회 부의장님께서 저희 명예총장님을 수락하시면서 제 일이 뭐냐, 취업입니다. 저희 리더들이 효 인성교육하는 거 강의도 하고 교육도 하고 또 저희는 우리 엄영흠 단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이씨티 첨단에 대한 그런 노하우가 기술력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의 그 스마트팜이라든가 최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 우리 젊은 불교 지도자들이 효를 무기로 해서 국가 민족을 위해서 정말 이 어려운 국가를 다시 바로 세울 수 있는 효밖에 없습니다. 효와 인성을 기본으로 해서, 그래서 저는 이 효교육은 무조건 의무사항입니다. 우리 전법단의 불교도 중요하지만 이것이 바탕이 되어서 종교 간의 화합, 특히 그다음에 계층 간의 화합을 이루어가지고 우리 전법단 부설대학에서는 그 일을 중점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효 과목은 서로 채플도 교육도 할 것이고 받을 것이고, 또 우리가 좋은 자료 있으면 또 공유도 하면서 발전하면 효를 통해서 한민족이 정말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홍익정신으로 우리가 사회의 등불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최선을 다해서 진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협약식 앞서서 어, 조금 전에 왔던 김석균 사모님 소개 좀.
조금 늦었습니다. 네. 경찰청 간부 출신입니다. 우리
어, 부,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불교 방송입니다. 불교 방송.
이석호
<laughs> 여기를
우리 영상위원장님이시고, 저 또 우리 정부기자협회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협약서에 서명식이 있겠습니다. 어, 협약내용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낭독 후에 서명하시기 바랍니다. 협약서 성산 효대학원 대학교 이하 갑이라 한다와 사단법인 대한불교 SNS 전법단 이하 을이라고 한다는 상호 교육과정을 연계하여 전법단의 효인성교육 및 관리자 양성을 목적으로 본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 제일 조 목적. 갑과 을은 쌍방이 보유하고 있는 자원과 역량을 바탕으로 상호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효인성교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협약 내용. 일. 갑과 을은 상호 정보 및 연구활동 내용을 교류한다. 이. 갑은 을에게 효교육 관련 교육과정을 개설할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자격검정에 필요한 모든 절차를 수행한다. 삼. 을은 갑이 제공하는 교육과정 운영 규정에 따라 교육생을 교육하고 수료자 또는 응시, 자, 응시 자격자가 과정별 자격 검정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모든 편의를 제공한다. 사. 을은 관리자 양성을 위해 우수한 학생, 성산 효대학원 대학교의 공필 과목, 성경의 효, 효학교론, 채플 등의 이수에 제한이 없는 자를 선발하여 갑이, 어, 갑의 석박사 과정에 입학 추천하고, 어, 을은, 아, 갑은 규정에 따라 선발 교육한다.
이 협약 조 오 번 이 협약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사항은 상호 협의하여 조정한다. 제삼 조 효력 일. 본 협약은 쌍방이 서명한 날로부터 유효하며 협약기간은 삼 년을 하되 상호 이견이 없으면 일 년씩 자동으로 연장된다. 본 협약서는 이 부를 작성하여 각 일부씩 보관하며 동등한 효력을 갖는다. 서명하시기 바랍니다. 예, 일어서셔서 상호 교환하시고,
박수배.
예, 촬영 또 좌우측으로 조금 나와 주십시오. 옆에 사진 두 분만 찍, 찍힐 수 있도록,
두 분만 찍을 거예요.
다
두 분만 사진이 나올 수 있도록.
됐어요? 박수 한번 이렇게 한번 한번 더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까이 자, 가 이제.
예, 저, 아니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전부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기념품. 예, 이것도 좀 찍으셔야 돼요. 저 찍으셔야 돼요.
효자 하나.
예.
저는 기절.
뭐, 먼저 받으십시오. 먼저 받으십시오. 먼저 받으십시오. 예.
안동에 계신 서해가 직접
아, 네, 네.
유명하신 분들.
네, 네, 네. 중심종일.
네.
찍었어요?
책도 제가
네, 네.
그,
네, 고맙습니다.
이거 타이 하나,
네, 요거, 요것도 네, 네, 네.
타이 하나 직접, <laughs> 직접 목에 좀.
또 아이고 직접 걸어주십시오. 네.
이거는 그 에이치 와이 오고요. 그냥 그냥 효예요, 영어로. 불고기도 영어로 불고기고, 태권도도 영어로 태권도고, 김치도 영어로 김치인데 효도 영어로 효. 그 아까도 말했지만 중국인 어느 효보다 한국의 효가 진짜거든요. 그래서 효인데 H는 하모니, Y는 young, O는 올드. 그러니까 젊은 사람하고 노인들이 하모니하는 거. 더 크게 나가서는 불교하고 기독교가 하모니하는 거. 그래서 하나는 네. 예, 잘 똑같은 건데 저는 이제 우리들은 넥, 여름에는 넥타이를 안 매고 똑같은 거예요. 한글로 효, 그다음에 영어로 에이치와이오, Harmony of Young and Old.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사진 한번 더 찍으.
네, 네. 아이고, 이제 진짜 이제 완전히 하나 됐네 이제.
<laughs> 이제 하나 됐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이렇게 많이 준비되셨는지 아유, 네.
이제 그 효와 행복한 이거 책은 그 우리 그 효지도 사대교에서 필수 과목이고요.
아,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대학원을 소개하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 예.
이것도 이제 그 효와 함께하는 이 백서 그동안 우리가 했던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어서 고맙습니다.
아이쇼. 이것도 한번 찍어주십시오. 여기.
책을 좀 내리고 배지가 보이게끔 해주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지적을 잘하시네.
네, 고맙습니다.